안녕하세요. 벨리굿의 임성미입니다. 지난 시간에 저희 마야, 힙롤 이 두 동작을 배웠었죠. 이번 시간에는 상체를 유연하게 해주고 그리고 예쁜 바디라인을 만들어주는 언듈레이션, 카멜워크 이 두 동작을 배워볼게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우선 다리 살짝 무릎 bending 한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내밀 거예요. 그 다음 그 상태에서 바로 가슴 위로 up, 세 번째 가슴 뒤로, 네 번째 제자리. One, two, three, four. One, two, three, four. 이때 마찬가지로 골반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엉덩이는 제자리, 가슴만 움직이시면 돼요. 가슴, 앞, 위, 뒤, 제자리. One, two, three, four. 연결 동작 보여드릴게요. One, two, three, four. 이 undulation이 웨이브 동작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파도 타듯이 이렇게 부드러운 동작으로 보이셔야 돼요. 이 undulation 동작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으면 카멜 워크라는 동작으로 넘어갈게요. 이 동작은 스텝을 주면서 undulation을 같이 해야 돼서 제가 다리가 잘 보일 수 있게 치마를 살짝 걷어볼게요. 스텝을 우선 먼저 할 텐데요. 오른쪽으로 먼저 갈 때 오른쪽 발 앞에, 왼쪽 발 뒤에. 오, 왼, 오, 왼. 만약에 또 반대 왼쪽으로 간다 하면 왼쪽 발부터 앞으로 왼, 뒤에 오, 왼, 오, 왼, 오. 이렇게 가는 방향 쪽 발을 앞으로 두고 뒤에 발을 뒤로 지져주시면 돼요. 이 동작 스텝을 할 때 이제 undulation을 같이 하면 되는데요. 앞에 발을 디딜 때 가슴을 앞으로, 그리고 왼쪽 발 디딜 때 가슴이 뒤로 가면 돼요. 그리고 우리가 오왼 오왼 했었죠. 이때 저희가 발을 살짝 들어서 heel up한 상태로 스텝을 줄 거예요. 오왼 오왼, 왼쪽 왼 오 왼 오.
그러면 제가 undulation이랑 스텝이랑 같이 해서 보여드릴게요. 팔 예쁘게 옆으로 쭉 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가볼게요. 원, 투, 쓰리, 포. 반대. 원, 투, 쓰리, 포. 응용 동작으로 팔을 이쁘게 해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오른쪽으로 갈 건데요. 오른쪽 가는 방향 팔, 가는 쪽 방향으로 쭉 피시고 반대쪽 팔은 귀 옆에 살짝 세워줄 거예요. 이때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아래로. 그 상태로 시선도 오른쪽을 볼 거예요. 시작해 볼게요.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원, 투. 반대. 왼쪽 발 앞으로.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원, 투. 이제 카멜 워크까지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옆으로 이동, 그리고 키도 낮았다 올라졌다 하면서 높낮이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할 때 살짝 무릎을 굽히면서 아래, 위에, 아래, 위에 이런 식으로 높낮이를 주면 좀 더 다르게 동작을 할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노래에 맞춰서 연결 동작 보여드릴게요.